우리 롱비치고 이렇게 동굴 동굴 같은 이상한 데를 통해서 롱비치 아니 누드비치를 간다고 합니다. 잠깐만 오퍼 고가야지벗 쓰시나요? 떡볶시는요 네. 공기 안 하시는 조건만 하시면 제가 뭐. 어? 지금 녹화 중이었기 때문에. 상자. 어 어디네, 니네어나만오 아 거기다. 아, 거야겠 아. 기 공전소 들어오셔야 되거든요. 아, 거기. 요 가는 거야. 오! 여기가 돼? 어, 체스트 어떡하지? 네, 네. 들어오는데? 우와, 여기도 멋 자, 여기 <laughs> 어, 이거 <laughs> 여기 들어갈 수 있을래나? 저 장난 아니게 슬림하긴 한데 오빠 완전 슬림하신데요뭐 어, 이런 거 찍어줘야지, 이런 거 들어가는 거. 카메라가... 어. 어. 대박, 체스트 어떻게 꺾어야 되나? 구부려서 아예 구부려서 들어도 되요 귀엽어. <laughs> <laughs> 체스트로 센세한 현장을 담겠습니다. 아, 웬만하면 내가 바닥에 손안 댈라 그랬는데 안댈 <laughs> <없어요. 웃음> 여기 모좀 오빠 오빠 나 유리하신데 우리나 되니까 여기 통과하지 빅가이들은 통과 못할 것 같은데 야 모스 그 누드비치 왓사유햄 you can grow r o o k 어떻게 돼요? 아 여기가 누드비치래요.